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자, 로스트아크 무지성 요즈의 항아리 까도록 하겠습니다.
Wow.
자, 요즘 아바타 값어치가 좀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가 많이 도는데 그런 거 저 잘 모르겠고요. 저는 전설의 아바타가 가, 갖고 싶습니다. 어, 유하. 아, 그럼 첫 번째부터 바로 가볼까요? 여명사제 블레이드 주세요! 아씨, 절대 안 주네. 자, 한 번만 더. 여명사제 블레이드 주세요. 음, 여명사제 블레이드 주세요. 어, 음. 이러면 약간 문제가 있는 거야. 이러면 잠깐 리퍼로 다녀와. 어, 리퍼 상의 하의 이렇게 살짝살짝씩 건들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자. 어. 리퍼 아바타가 이쁘단 말이야, 전압이. 어림도 없네? 잠깐만. <laughs> 약간 문제가 있어. 이거, 이거 문제가 있어. 잠깐만. 이거 뭔가 문제가 있어. 잠깐만. 서버를 사십삼 채, 어, 잠깐만. 아, 잠깐만. 괜히 여기, 아, 여기 일단 몇 번 까보자. 어. 방금 실패했던 무기부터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아, 아, 마음 아파. 잠깐만. 저거 꺼버려. 아. 아, 한 번만 더! 한 번, 한 번만 더! 야. 자, 아까 제가 눈여겨본 채널이 있어요. 이십팔 채널. 아, 이 초 남았네. 이십팔 채널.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나와 주시나요? 야, 몇 번째 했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야, 열. 야! 장난해? 야! 야, 야, 요즈, 정신 차려. 야, 샨디! 샨디 데려와. 잠깐만, 샨디랑. 야, 샨디랑 면담해야겠어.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야. 이거 아니야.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없다고. 야, 와, 진짜 하나도 안 나온다고? 스물여섯 개였거든, 지금? 열일곱 번 하는 동안 한 번을 안 나온다고? 한 번 나왔네?
Nice.
야, 하나 나왔어. 열 몇 번이야? 열아홉 번 하는 동안 하나 나왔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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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왔다고 장난해? 나랑 장난해? 이게 맞아?
어림도 없다. 암! 암!
아, 진짜 안 나온다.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 저기요, 제 리퍼 전압 입혀주고 싶거든요? 빨간색으로 하나 주세요. 빨간색으로. 들리시죠? 빨간색으로 하나 주세요. 저기요, 빨간색으로 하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색. 저기요. <laughs> 빨, 빨간색으로 하나 주세요. 어금니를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스물여섯 개 중에 하나 나왔습니다. 검은 그림자의 공포. 자, 얼마인지 한번 봐볼까요? 와, 이만 삼천 골. 와, <laughs> 와, 이만 삼천 골. 와, 와, 유바.